그, 제, will come인 줄 아시겠지만 until이 접속사의 역할로 돼 있고 I stay here in your heart until you come back 이렇게 해서 이제 종속절에는 그러니까 주어, 그러니까 동사 일치하지 않아요.
네. 네. 아, 모든 종속절이 그러면
아, 모든 건 그렇지 않는데 이거 약간 해석 의미상 그런 걸로 보면 come이 더 맞다고 봐요.
네. 의미상이요? 선생님, 그러면 의미가 will come은 의미적으로 안 맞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맞는데 그 I stay in your heart 내가 그 만약에 그 과거 완료를 쓰면 어떤 건 대과거고 어떤 건 그냥 과거잖아.
네. 네. 네.
항상 일치하는 건 아니죠.
그럼 will 같은 경우는 주절과 종속절에 다 있지 않는다는 말씀이신 거네?
will은 if절처럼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